이제 예, 유튜브가 뭔가요? 예, 제목이 중요하죠. 그래서 약 십 호봉, 거짓말하진 않습니다. 약 십 호봉. 예. 안녕하세요. 저 법률사무소 일과사람의 손익찬 변호사입니다. 예, 저는 대한변협이 인증한 예, 노동전문, 산재 전문 변호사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례는 약 십 호봉 수직 상승한 민간경력 조리원의 사례입니다. 예, 사실 구 호봉 상승했어요. 근데 이제 예, 유튜브가 뭔가요? 예, 제목이 중요하죠. 그래서 약 십 호봉, 거짓말하진 않습니다. 약 십 호봉. 예, 민간경력을 이제 한 구 년 넘게 갖고 계셨던 이제 조리원 분이 계셨어요. 예, 급식업체에서 이제 일을 이제 오랫동안 하셨는데 공무원 경력직 공고가 떠가지고 시험을 봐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경력직이니까 예, 서류 심사 때도 이제 경력을 증빙하는 서류를 냈고 면접 때도 경력에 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다는 거예요. 이제 집단급식소 경력이 어떠냐, 이제 당신의 이제 장점이 뭐냐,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주로 물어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생각에서는 아, 경력직 채용 공고고 뭐 경력에 또 많이 면접에서 됐으니까 당연히 호봉도 인정되겠거니. 근데 이제 웬걸? 호봉 인정은 안 된 거죠. 그래서 아, 왜 안 되냐라고 하니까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린 것처럼 이제 일 유형, 이 유형, 그리고 이 유형에 준하는 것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관 담당자는 이제 이 유형만 된다. 그러니까 경력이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시험의 경우에는 호봉 인정을 해주는데 경력이 있지 않은 사람도 볼 수 있고 우대 조건인 경우에는 그 호봉을 인정해줘야 된다는 법이 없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유형에 준하는 것, 실질적인 심사가 있어서 그것이 그 당락에 영향을 미쳤으면은 호봉으로도 인정해줘야 된다. 이제 그 취지가 민간에서 우수한 경력을 가진 사람이 포기를 하고 기회비용을 포기하고 공직에 들어왔으면은 그걸 인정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배신행위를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사무실로 찾아오셔가지고 이제 소청부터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호봉정정 신청서 내고, 아, 소청, 예, 소청 전 단계부터. 그래서 정정 신청서 내고 이제 평가심의에 열어서 기각되고 이제 다시 삼십 일 이내에 소청을 제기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소청 제기를 했어요. 그래서 소청에 가서도 이제 뭐 말씀을 이제 좀 잘 드리고 해서, 어, 다행히 잘 인정받았어요. 실질적 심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를 뭐 면접 당시 질문을 이제 기억해내고 이제 어떤 서류를 냈었는지도 이제 다 끄집어내고, 그리고 뭐 같은 비슷한 내용의 공고인데 다른 기관은 어떻게 했는지까지도 이제 봐서 예, 다행히 소청에서 잘 됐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기 조금 뭐한 부분도 있어요. 예, 영업비밀적인 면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랑 이제 수임 계약을 체결하고 사건 진행하면은 이제 저희만의 노하우로 이제 그 대응하는 방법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다행히 잘 됐어요. 그래서 십 호봉 가까이가 상승했기 때문에 입사했을 때부터 소청 나올 때까지를 이제 일시금으로 받았고, 예, 많이 받으셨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퇴직하실 때까지, 이제 정년 육십 세 채우실 때까지 이분은 이제 계속 그 상승된 호봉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승진해도 구 급, 팔 급, 칠 급 이렇게. 그래서 그 경제적 가치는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겠죠. 경제적인 가치도 있는데 이제 약간 자존심, 자존심이라고 하긴 뭐하고 어쨌든 약간 어쨌든 과거를 인정받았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의, 예, 그런 이제 뿌듯함도 이제 있는 거죠. 사람이 또 밥으로만 사는 건 아니니까. 물론 돈도 중요하죠. 예, 그래서 그렇게 잘 마무리가 됐던 사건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 홈페이지에 가시면 저 이메일 주소 있어요. 그래서 이메일 주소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보고 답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약 십 호봉 수직 상승한 민간경력 조리원의 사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